100세 시대에 팔팔하게 여러분의 노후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한만나 시간에 미래세세 고문으로 이뤄가 있는 김경록 박사님 모시고 여러분의 재무적인 상담을 도와드릴 것이고요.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의 건강을 에 대한 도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월 8일 저녁 8시 30분에 셀코 구독자 여러분들 모시고 즐겁고 보람되고 행복한 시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강백과 시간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얼굴이 붓거나 밤만 되면 팔다리가 퉁퉁 붓는 분들 계시죠? 오늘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릴 세 가지 식재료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붓기 고민 해결해주는 첫 번째 채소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 100g에는 비타민 A 하루 권장량과 칼륨 하루 권장량의 12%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단호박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과 독소를 배출시켜 부종을 완화하고, 단호박의 펙틴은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붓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메타오닌이라는 성분은 인체 독성물질을 해독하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특히 단호박의 열량은 100g당 50kcal로 낮지만 영양가는 풍부하고 포만감도 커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최고의 음식인데요. 각종 영양소가 가득한 단호박 중에서도 좋은 단호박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표면은 상처가 없고 윤기가 나는 단호박을 골라야 합니다. 또한 무게감이 느껴지고 꼭지에 녹색빛이 돌아야 좋은 단호박이죠. 그리고 꼭지가 마를수록 당도가 높습니다. 신선한 단호박이라면 2주간 후숙한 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냉장 보관을 하면 단호박이 습기를 흡수해서 육질이 물러지고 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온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사광선을 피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보관해 주세요. 다만 장기 보관할 시에는 단호박의 씨를 긁어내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랩으로 싼 후에 냉동 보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깨끗이 씻어서 삶거나 쪄서 냉동 보관한 후 바로 요리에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붓기 빼주는 단호박의 나머지 효능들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노화 방지입니다. 단호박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페놀산은 항산화 성분으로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베타카로틴은 눈이 물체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색소를 합성하는 데 관여해 눈의 영양 공급에도 도움을 주고, 비타민 A는 안구 질환의 예방과 자외선으로부터의 눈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단호박에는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회복은 물론 면역력 강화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혈관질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페놀산은 앞서 말한 노화 방지뿐 아니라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 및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호박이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이 혈액 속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것을 억누르고 배출을 돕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당뇨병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농진청에 따르면 단호박에는 코발트 성분이 함유돼 있어 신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 수치를 낮춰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붓기 빼는 두 번째 재료는 팥입니다. 팥 또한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부종을 제거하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팥은 붉은색이 뚜렷하고 껍질은 얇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죠. 국산 팥의 경우 낟알의 크기가 고르지 않고 흰색 띠가 뚜렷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팥이 가진 영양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토시아닌입니다. 팥이 붉은색을 띠는 이유는 팥 껍질에 풍부한 안토시아닌 색소 때문인데요. 안토시아닌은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죠. 또 치매 예방과 인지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안토시아닌이 뇌 속의 활성산소를 없애고 신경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에는 블루베리, 체리, 검은콩 등이 있죠. 두 번째는 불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불용성 식이섬유는 물에 녹지 않고 분해되지 않는 식이섬유로 변의 용적을 늘리고 장운동을 개선해 변비와 대장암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포닌입니다. 특히 팥에 함유된 사포닌은 피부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고 아토피 피부염과 기미 제거에 효과가 있어 피부 미용에 탁월하죠. 하지만 사포닌 성분을 과다 섭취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평소에 장이 좋지 않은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 B1입니다. 팥은 다른 곡물에 비해 비타민 B1이 많기로 유명한데 비타민 B1이 부족하면 당질 대사가 잘 되지 않아서 몸속에 피로물질이 잘 쌓입니다. 팥을 먹으면 비타민 B1 결핍으로 생기는 각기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은 물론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비타민 B1은 모세혈관에 영양을 공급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두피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붓기 빼는 마지막 식재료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후숙 과일이기 때문에 잘 익은 후에 섭취하는 게 좋은데요. 아보카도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잘 익은 아보카도는 짙은 갈색을 띠고 말랑말랑한 느낌이 납니다. 반대로 오래 보관했다가 드시려면 익기 전인 녹색 아보카도를 고르시면 됩니다. 덜 익은 아보카도를 구매했을 때는 쌀, 사과와 함께 밀폐 용기에 넣은 뒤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리에 사용하고 남은 아보카도를 보관할 때는 랩에 싼 뒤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을 해야 하는데, 이때 레몬즙을 뿌리면 아보카도의 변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붓기 제거뿐 아니라 복부지방 관리에도 좋은 식품으로 손꼽히는데요. 숲속의 버터라고도 불리는 아보카도의 성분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이 가득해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불포화 지방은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으면 동맥이 딱딱해지고 좁아져 동맥경화와 혈전을 유발할 수 있죠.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심장과 혈관을 보호하고 풍부한 지방은 카로티노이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가 잘 되도록 돕기도 하죠. 두 번째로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아보카도 100g에는 대략 7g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장운동을 촉진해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보카도는 체중 조절에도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세 번째로 엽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B군의 일종인 엽산은 건강한 뇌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이죠. 아보카도의 열량은 비교적 높은 편이지만 비타민 E가 풍부해서 암 예방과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시켜 고혈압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